お元気ですか?
까까까.
私は元気です.
<laughs> 아니, 5월 17일부터 일본에 격리 없이 들어갈 수 있게 됐잖아.
안녕하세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또 일본 여행 정보를 또 발빠르게 준비했지.
그럼요.
네.
잘할 수 있지.
왜, 근데 왜 반말해요?
어.
아, 그러게.
언제 봤어?
<laughs> 오늘 되게 분위기가 벌써 오픈할 것 같아서.
살짝 기분 나쁜데요.
오늘 완전 남다저께서 후쿠오카에 드디어 오픈을 하시나 봅니다.
<laughs> 후쿠오카행 비행기 올라와 있는 그런 느낌.
<laughs>
이 뭔 개소리야!
지금부터 일본 얘기 좀
죽어서 오픈하신 것 같아요.
꼭 꼽아드릴까요?
해볼까? 이미 <laughs> 우산으로 분위기 up up.
<laughs>
<laughs> 일본으로 출발할까요?
고!
어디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laughs>
이쪽인데? 남쪽?
어쨌든 고!
오늘 정신없는 여사친TV.
고! 네, 오늘은 좀 약간 미친 컨셉입니다.
네, 일본 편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코로나 동안 답답하게 닫혀있던 하늘길이 이제 하나 둘 열리기 시작합니다. 네, 부산에서 후쿠오카로 가는 에어부산 항공기가 5월 31일부터 아침 9시 55분에 드디어 다시 하늘을 날게 됐습니다. 네, 이 일본에 가는 여행, 네, 정말 축하할 일이죠.
맞습니다. 아주 감축할 일입니다. 네.
가깝고도 가깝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일본. 그럼 이제 격리 없이 갈 수 있는 건가요?
네네네. 네, 이제 5월 17일 날 발표된 이제 그 자료인데요. 이제 일본으로 들어가는 데 있어서 자가격리는 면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관광비자의
네.
어떤 이제 그 허락에 대해서는 이제 협의 중이니까, 근데 그것도 곧 이제 풀릴 거라고,
되지 않을까?
음,
예, 예상합니다.
네. 일단 비행기가 뜬다는 것 자체가 뭔가 하늘길이 열리고 여행이 좀 좋아질 거다라는 신호로 봐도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네네. 그렇지요. 네.
여기 또 우리 최 사장님, 네,
네.
아, 최 사장.
수많은 댓글 때문에 또 다시 컴백을 하셨는데 <laughs> 일본에서 유학 생활을 하셨다고요.
예, 제가 일본에서 한 3년 정도
네. 아,
어,
도쿄에서 생활을 했고요.
네.
도쿄.
생활이 그 생활이 아닙니다. 이제 다른 생활, 그러니까 유학 생활을 했고요.
<laughs>
신주쿠라고, 예.
신주쿠.
점점 야쿠자다.
약간 그런 느낌 나요.
점점 야쿠자.
<laughs> 어쨌든 일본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셨기 때문에 정보도 남다르실 것 같은데
네.
아, 맞아요.
예.
후쿠오카로 가는 분들께 어떤 여행지 좀 추천하면 좋을까요?
음, 음,
후쿠오카는 제가 호텔 있으면서
네.
음.
호텔 쪽 이제 그 출장을 많이 갔었어요.
네네네.
후쿠오카 쪽에 좀 좋았던 기억들이 그 뱃놀이 하는 데가 있어요.
네. 뱃놀이요?
예, 뱃놀이가 하는 데가
일본에서?
이야나가.
예, 야나가 뱃놀이인데 야나가노 카와쿠다리라고 야나가와 하천입니다.
와,
하천이라고 하고 예.
하천.
근데 여기에 야나가 뱃놀이라는 그런 이제 그 이제 프로그램이 있어요.
음,
배를 타는
맞아요.
예, 배를 타면서 예, 하천 관광을 하는 거고요.
건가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제가 또 기억에 남는 건 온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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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온천은 빼놓을 수
예, 근데 예,
그렇지, 참,
없죠.
맞습니다. 근데 후쿠오카에서도 안에서 온천이 또 있어요.
네.
음,
후쿠오카 온천도 치쿠고가와 온천이라고요.
네.
치쿠고가와 온천.
치,
치쿠고가와
예, 온천이고 그리고 네, 예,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있답니다.
네.
예. 그리고 후쿠오카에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되는 그 바운더리에서 봤을 때 사가현이라고 있습니다.
음.
사가현의
아,
사가요?
우레시노 온천, 우레시노 온천,
오래 신어.
온천.
예, 찾아보시면 있고요.
네. 네.
예, 아주 자세히 잘 나와 있습니다.
음.
예, 그리고 기타 큐슈 쪽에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사가현 말고도 이제 오이타현이라는 그 유인, 벳부 이쪽에
음. 아, 요인 좋죠.
제일 유명하죠.
네네네.
유명하죠. 그래서 제가 아까 일본에 있는 지인과 통화했을 때 사가,
네, 맞아요.
일본어 잘해요.
일본어 잘하시던데요.
예, 그래서 사가 쪽은 좀 전통과 온천이 좀 이제 믹스 매치가 돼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음.
전통적인 온천.
예, 그래서 좀 약간 온화하고 좀 약간 안정된 느낌이라면은
와.
음,
유후인과 그러니까 벳부 같은 경우는 오이타현 쪽은 약간 젊은 사람들이나 관광지
아,
음.
위주의 약간 트렌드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네네.
예, 그래서 좀
어,
음.
뭔가 확연한 차이가 좀 나는데 좀 중후한 멋을 느끼면서 온천을 즐길 것 같으면은 문화적인 요소를 좀 가미할 것 같으면은 사가현 쪽 온천.
음.
아, 사가현.
예, 조금 관광의 멋으로 갈 것 같으면은
음,
요인.
오이타현 쪽에 벳부하고 예, 그 다음에 그 유후인 온천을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음.
약간 좀 로컬적인 성격이라고 봐도 되겠는데, 그죠?
맞습니다. 예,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온천 외에 저는 조금 기억에 남았던 게 아울렛.
아, 원래?
원래? 아, 일본에서?
예, 뭐 우리도 뭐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도 있고요. 부산에.
그렇죠, 그렇죠.
예, 뭐 지금 뭐 그 신세계 또 아울렛도 있긴 한데
네.
그렇죠.
음.
일본의 좀 그 사가현 쪽에 예, 1시간 내입니다.
음,
1시간에서 1시간 30분 거리에 있는 예, 사가현의 토스
후쿠오카에서? 네.
토스 프리미엄.
프리미어 아울렛이라고 있습니다. 예, 그쪽도 예, 잘 검색해 보시면은
어,
음.
예, 현지인들한테는 좀 워낙에 유명한 곳인데
음.
음.
관광을 오시는 외국분들이나 우리 한국 분들께서는 좀 생소한 곳이라고도 볼 수 있죠.
그렇죠. 원래 일본을 예로부터 가깝고도 먼 나라라고 얘기를 하지만
예,
맞아요.
이제 예전에 물가 차이 때문에
맞아요.
음.
이제 좀 이제 뭐 일본에 가서 쇼핑을 하겠다. 근데 뭐 프리미엄 아울렛 쇼핑을 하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거의 없죠.
음.
이제 뭐 동전 파스라든지 뭐
맞죠. 네.
맞아요.
이런 거, 뭐 약들,
아기자기한 것들 사고.
약품들이나 뭐
네, 맞아요. <laughs>
몸에 좋은
음식 이런 예, 맞아요.
네.
약들 이런 약 말고.
뭐 돈키호테나 뭐 찾아보면 돈키호테나 이런 데는 워낙에 많이 올라와 있어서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별로 저희가 좋은 정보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네네네네.
음.
그래서 사가의 토스 프리미엄 아울렛 그리고 기타 큐슈의 더 아울렛이라고
맞아요, 맞아요.
음.
언제 예, 2022년 4월에 생겼다고
올 봄에 생겼죠. 올 봄에. 예. 아주 따끈따끈한.
아, 이분들 일본에 쇼핑 다니시는 분들이시군요.
하더라고요. 예.
아, 그거보다 이제 이게 제가 또 이 직종이 직종인 만큼, 예,
아,
음.
전공이 또 그거다 보니 그런 뉴스는 항상 접하고 있습니다.
안내를 위해서 알고 계신 거군요. 음, 음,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후쿠오카의 라라포트라고 이것도 올 봄에 4월에 또 오픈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라라포트.
역시 아울렛인가요?
예, 맞습니다. 이 건담 뭐 박물관도 있고요.
음,
음.
그래서 뭐 여기도 조금 어떻게 보면은 올해 오픈해서 이제 항공편이 풀리고 뭐 좀 여러모로 갈 수 있는 컨텐츠들이 많이 많아진 것 같아요.
음. 아, 네, 후쿠오카가 예전에는 이제 관광 상품으로 내놓을 때 사실 후쿠오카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이제 관광지는 별로 없었어요.
음.
그런데 우리 최
음,
도심이다 보니.
사장 얘기를 들어보니 최근에 생긴 것들이 꽤
네. 네.
맞아요.
그렇죠. 지금
예.
있네요.
뭐 1 시간, 1시간 반 거리에.
음,
아울렛도 하루만 거의 반나절만 해도 거의 이제 뭐 브랜드만 해도 한 170개, 180개 이렇게 갖추고 있는 이제
음, 오,
음.
아울렛이라서 그런 아울렛들의 이제 쇼핑이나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한국보다는 일본 쪽의 아울렛이 명품이 좀 더 저렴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음,
예.
아,
네.
아, 근데 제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정보들을 막 주시는 것 같아요. 사실은 저는 일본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 예, 그런 관광을 주로 하거든요.
음, 아, 그죠. 우리는 일단은 먹어야지. 먹고 마시고 하는 거.
그치.
그렇죠. 예.
혹시 추천하고 싶은 맛집이
<laughs>
아, 갑자기 먹을 걸 배가 고프네요.
있으시면. 그렇죠. 네.
예. 우선 뭐 다 아시겠지만 후쿠오카 같은 경우에는 우리 뭐 포차, 저 나카스 포차.
<laughs> 음. 네.
아,
포차가
예.
나카스 포차.
있어요? 오.
포장마차 거리가 따로 있어요.
아, 그래요?
나카스 강을 끼고 있는, 예.
아.
그 뭐 미운 우리 새끼들에 나왔을 때 이상민 씨하고, 예.
발음이. <laughs>
아, 새끼가 그 새끼 아니고요.
그
예.
네네.
시옷은 좀 부드럽게.
아, 미운 우리 자식, 예, 미운 우리 새끼,
네.
그러지. 뭐 베이비 뭐 이런 거.
예, 베이비에 나왔던 방송에 많이 소개도 됐고요.
어, 네. 네.
그리고 예, 예, 그래서
포장마차 거리. 네.
음,
거기가 약간 운치가 있는 곳인데,
그렇죠.
네.
예, 야키토리, 그러니까 이제 우리 닭구이나
네.
음,
꼬지, 그다음 돈코츠 라멘, 뭐
네.
맞아요.
이런 뭐 그런 것들이 뭐 많이 파는 뭐 그런 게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워낙에 일본이 편의점 음식만 해도 너무
음. 맞아, 맞아.
아,
맛있는 음식들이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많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편의점과 일본 편의점 비교했을 때 그 편의점에 있는 구성이나 이런 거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음. 맞아요.
음,
예, 너무 맛있는 술안주도 하고
예. 네.
아,
빵도 많고요. 그리고 제가 일본 유학 갔을 때도 정말 그 여자들이 유학 생활하면은 한 1년, 2년 사이에 살이 10kg, 20kg 찌는 친구들이 많았었어요.
이야. 음. 아, 맛있는 음식이
예.
어,
많아서?
예, 너무 맛있는 게 많으니까 그 유혹을 뿌리칠 수가 없어요.
네. 야.
예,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저 역시도 뭐 그때 가서 살이 한, 예, 아니요, 아니요.
아, 그때 찌신 거군요. <laughs>
더 이제 저는 한국 음식을 더 좋아해서 한국 음식을 많이 먹고 이렇게 쪘는데 그 당시에,
네. 네. <laughs>
여러분, 한국 음식을 먹는다고 다 찌는 건 아닙니다.
아, 예.
<laughs> 예.
과도하게 많이 먹어야 됩니다. 예, 그냥 이제 일반적인, 예, 예, 보편적 먹음으로는 안 되고요.
네.
예, 예,
<laughs> 아, 근데
보편적 먹는
예.
이런 얘기를 나누니까 진짜 뭐 나마비루 구다사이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
그게 뭐예요?
네.
나와비는 생맥주.
생맥주 주세요.
아, 오,
네. 이미 뭐 일본의 마음이 가 있는 것 같은, 네, 그런 기분인데요.
네. 뭐 남아 이렇게 돼요.
음.
생 주세요 이런 식으로
네.
아,
남아 구다사이 이렇게 하고요.
네.
꼭, 꼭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막 하고자 하는 욕구가 막, 어마어마하게.
이제 네. 네.
후쿠오카가 이제 먹을 것도 참 많고 정말 볼 것도 많고요.
네.
네.
그리고 무엇보다 부산과 가장 가깝기 때문에
맞아요.
그렇죠.
예, 50분 거리로 갈 수 있는 거리라서
네. 거의 뭐 그렇죠.
네.
네.
앞으로 더 기대되는 여행들이
네.
네네네.
많이 예, 될 것 같습니다.
또 업데이트 되는
맞습니다.
네,
소식은 전해주실 것
그렇죠.
네,
같고, 네. 이제 뭐 가깝지만 또 맛있는 나라, 일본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께 또 그 설레임을 더해드리는 좋은 정보가 되셨기를
음, 네.
네.
바라겠고요. 또 저희는 알찬 여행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오늘은 좀 미리 맞추시죠. 이 구독과
음.
아, 맞죠. 맞아.
구독과
네.
좋아요, 알림.
좋아요. 잠깐만, 이게 잘 안 들려.
이게 구독.
다시 한번.
<laughs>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알림
알림.
알림.
설정.
안녕.
안녕.